기상청 날씨터치큐의 김은지입니다. 오늘 일부 지역에서는 날씨가 흐리고 아침까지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도 있었지만 오후가 되면서부터는 전국이 차차 맑아졌습니다. 주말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나들이 가기 좋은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자세한 주말 날씨 일기도와 모식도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토요일 새벽 예상 일기도인데요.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는 중부지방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요. 남부 내륙에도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일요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모식도 보시면 우리나라 남해상에 고기압이 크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고기압은 중심에서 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불어나가는 방향으로 주변 공기를 움직이게 하는데요. 이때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토요일과 마찬가지로 일요일에도 평년 기온을 회복해서 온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복사냉각에 의해 내일 아침까지 기온은 낮겠는데요. 어제 비가 와서 대기가 습한 가운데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주말에는 고기압 영향으로 기온이 올라서 온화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초록색은 오 도 이상, 노란색은 십 도 이상의 기온을 나타냅니다. 토요일 낮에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기온이 차차 올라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일요일 오전에도 남서풍과 함께 고기압 영향권에서 구름이 적어 햇볕이 직접적으로 유입되면서 낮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남해 동부 먼바다와 동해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터치큐였습니다.